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의지하여서 대체 내가 누구이기에 라는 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강건하게 하셔서 승리자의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때때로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갑자기 생각지 않은, 예상치 않은 일, 그래서 쉽게 답하지 못하는 일들을 마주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믿음이 있다 말하는 우리는요, 이것을 신앙적인 측면에서 이해해보려 합니다만, 여러분, 그게 잘 됩니까? <laughs> 선명하고 확실한 답을 얻기를 원하는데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신앙생활을 일컬어 쉽지 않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물어보십시다. 하나님, 왜 내게 굳이 이 일을 주셨습니까? 굳이라고 하는 표현을 넌 의도하시겠죠. 요컨대 우리의 대담한 질문은 이것인 겁니다. 내게 이렇게까지 않으셔도 나는 괜찮은데 왜 이런 일을 제게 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며 물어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답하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반응을 함께 상고해 보기 원합니다. 자, 말씀을 들어가면서 여러분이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와 같은 이런 질문을 한 사람이 성경 안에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똑같은 질문 때문에 몸부림쳐야 했던, 그러나 그의 이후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그 위대한 역사들을 우리가 주목한 나머지 그의 인생 가운데 이러한 뒹굴어야만 했던 시간이 있었던 것을 쉽게 간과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모세입니다. 출애굽기 3장 9절과 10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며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여러분, 무시무시하고도 영광스러운 부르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르심에 대해서 모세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어지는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자, 우리 여기 개역 개정판에는요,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표현하지만 성경을 오래전부터 통독하며 읽으셨던 분들에게는 아마 이 표현이 더 익숙할 겁니다. 개역 한글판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누구관데 가며. <laughs> 와닿으시죠? 당최 내가 누구관데 가라 하십니까? 여러분, 이 말에 담겨있는 진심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거는 알겠는데 여태껏 침묵하시다가 갑자기 나타나셔서 가라 하시면 그러면 가지는 겁니까? 이거예요. 뭘 저를 설득하시든지 아니면 뭘 준비시키셔야지, 그저 양떼 따라서 여기까지 생각 없이 흘러왔다가 불꽃 있네 이러고 왔더니 하나님이 대뜸 나를 만나시더니만 가라 하시면 이게 그렇게 가지는 겁니까? 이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밑도 끝도 없이, 이 표현이 참 맞는 것 같아요. 밑도 끝도 없이 하나님 이렇게 대체 나에게 하시는 게 뭡니까? 이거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는요 이런 게 담겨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게 때로 우리 입장에서 마냥 그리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요, 하나님에게 나아갈 때 항상 베스트, 최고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모세가 하는 이 말은요, 진짜 솔직한 말이잖아요. 네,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에게는요, 이 솔직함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오늘 모세처럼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러한 외침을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중심에 서는 인물 바로 욥입니다. 자, 욥이 7장에 가면요, 어려움을 당한 후에 정신이 혼미해져 있다가 겨우 그 정신 차리고 첫 번째로 보인 반응 중 하나가 나오는데 그게 뭘까요? 욥기 7장 17절부터 제가 20절까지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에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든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자, 욥이 하는 불평이 뭐죠? 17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게 다시 말하면 내가 뭐라고 이 말입니다. 모세가 한 말과 같은 말이죠. 그가 하는 말이 뭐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편을 든다고 해서 무슨 하나님에게 도움이 되겠으며, 반대로 설령 내가 하나님께 잘못한다 해도 하나님에게 얼마나 누가 되겠습니까? 뭐 굳이 이런 일을 내게 벌이십니까? 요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뭐길래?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반항이 바로 이거죠. 하나님, 제가 뭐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세요. 지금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괜찮은데 하나님 그냥 이렇게 살다 죽을래요. 왜 이런 일까지 벌이셔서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여러분, 이거 아지 않습니까? 자, 이 말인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제발 절 그대로 내버려 두시죠. 왜 날 과녁 삼아서 매일매일 그렇게 무거운 짐만 더하십니까? 외치는 이 욥의 항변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반응하실까요? 그럴 수 없다. 이게 욥기의 내용입니다. 난 그렇게 못하겠어. 자, 이게 뭔 말일까요? 자, 오늘 본문인 욥기 38장에 가면요, 드디어 욥이 고난당한 이래로 처음으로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1절의 폭풍우 가운데서 등장하신 그 하나님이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무죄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이 질문이 누구를 향한 질문인 것 같으세요? 내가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따져 물어봐야겠다, 하나님께 꼭 내가 알아봐야겠다라고 외쳤던 욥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니며 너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데 네가 어째서 하나님께 대들려 하느냐, 항변하려 하냐, 너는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쭈그리고 앉아 있어 라고 그를 주저앉혔던 엘리후에게 한 말일까요?
여러분, 이 말에 대한 대답은 곧 나오니까 우리가 그 다음 절로 넘어가 봅니다. 3절에 드디어 하나님이 욥에게 하셨던 첫 마디입니다. 이거 첫 마디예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의 뉘앙스가 뭐일 것 같으세요? 이게요, 너 도망가지 말고 딱 서서 이제 나랑 상대하자, 대화하자, 이 내용인지, 아니면 너 감히 나에게 대드는 거니 대들지 마, 이런 말인지 알 수가 없죠. 여러분, 이 둘은요 엄연히 다릅니다. 자, 우리는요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합니까? 보통 흔히들 너 감히 대들지 마, 이런 식으로 우리는 종종 해석하곤 합니다. 엘리후도 그랬고요, 욥을 비난했던 세 친구들도 그랬어요. 다 알려 하지 마라. 그들이 이랬거든요. 엘리후가 한 말 한번 보실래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주신 반면에 너는 그의 손에 지음받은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데 욥아, 내가 하나님께 따져 묻겠다 하느냐? 너의 그 행동은 불손하며 무례한 것이야. 그가 이렇게 말하면서 따지지도 말고 대들지도 말고 그저 그냥 순종해. 너에게 주신 그 고통을 그냥 엄중한 심판으로 받아들이고 그저 있는 대로 받아라. 이 말을 한 게 바로 엘리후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욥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물어봐야겠다. 나는 너희들이 말하는 것으로는 답이 되지 않으니 하나님에게 가서 항변해 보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주장이 다르지요. 자, 여러분, 오늘 이 3절의 말씀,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너는 내게 대답하라는 이 말씀이 너 감히 나에게 대들어? 이런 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마지막 욥기의 부분에서 하나님이 세 친구들어 너희들은 틀렸으니 너희는 지금 욥에게 가서 용서를 받아 나에게 다시 돌아와라 라고 하셨던 말씀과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3절의 말씀은요, 너 감히 나에게 대들어? 너 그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가 맞다는 거예요? 욥의 말이 맞다면 오늘 이 3절의 말씀의 하나님의 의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너는 대장부로 부름 받았으니 이제 더, 더, 더 용기 내서 내게 와서 물어보라라는 거예요. 너는 더 용감해야 되고 너는 더 담대해져야 돼서 내 발을 딛고 나에게 와서 내게 물어라. 너는 더 많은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4절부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계속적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요, 보면 이겁니다. 너는 내가 세상을 만들었던 것을 아느냐? 내가 이런 일을 저런 일 이런 일들을 했는데 너 그거 알고 있느냐? 너는 봤느냐? 내가 하늘의 우박창고를 어디다 뒀는지 너는 보았니? 계속 아느냐 보았느냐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욥더러 너는 알아야 돼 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그들은 모른다 하지만 너만큼은 알아야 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서 엘리후가 그토록 크게 얘기했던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이 큰 세계 위에 계신 분이고 너는 이 창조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으니 네가 감히 하나님께 대들 수 있겠냐 했던 말은 틀렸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욥아, 내가 맞다. 자, 난 너와 대화를 하겠으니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와라. 내가 너에게 알려줄 것이 있다. 너를 설득시켜서라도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님의 어떤 의도입니까? 하나님께서 욥을요 특별한 존재로 인정하시고 그를 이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이 대등한 위치에 올려주셔서 대하 주시겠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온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욥을요, 이 창조의 세계라고 하는 이 액자 안에서 똑 떼어다가 이제는요 그 액자 밖으로 두시고 이 창조의 섭리를 이뤄내신 작품 제작자, 이 영어로 뭐라고 하죠? 크리에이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말이 또 창조주라는 뜻인 것도 아세요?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이제 욥을 바로 옆에다 두고서 이 작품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설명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 그림을 그릴 때는 이런 마음이었고 내가 이 부분을 이렇게 배치한 이유는 이거고, 그러면서 창조부터 쭉 설명해 주시겠다. 바로 이것이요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요컨대요, 하나님은 지금 욥과 교제하며 대화를 나누시겠다, 이 부르심의 초대인 것이에요. 여러분, 얍복강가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했던 야곱 기억하시죠? 자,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시고요, 그와 씨름하시고 밤이 새도록 야곱이 항복하지 않습니다. 환도뼈를 치고 가겠다고 하고, 이제 야곱은요 반대로 하나님 축복하지 않으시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뭐라고 묻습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예, 야곱입니다. 그럴 때 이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시작되어져요. 요 바로 다음 구절, 아니다. 내가 다시는 야곱이 아니다. 너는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 이거는요 하나님과 겨룬 사람, 그래서 이겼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이 말이 무엇입니까? 너는 내게 빌고 구걸하고 그래서 힘겹게 나의 것을 받아갈 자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는 사람으로서 나 하나님과 씨름한 자다. 너는 이 대접을 받고 있는 자야. 너는 이스라엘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는 자. 그러니 너는 어떻게 해요? 대장부처럼 허리띠를 묶고 이제 내게 대답하라. 너는 지금까지 야곱이었을지 모르지만 지금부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를 이스라엘로 불렀으니 이제 내 힘과 내 재주는 너 하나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 너는 그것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이스라엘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 이 이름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발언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자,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나의 종이 아니다. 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께 들은 것을 모두 다 알려주러 온 너의 친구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 너는 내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면요, 이제는 너는 아버지의 아들이요 딸이 되었으니까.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 와서 빌지 말고 가슴을 펴 머리를 들고 이제는 나와 대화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엘리후가 외쳤던 주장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존재 이해였습니다. 하나님에게 물어본다고, 만나본다고 너 하나님께 그렇게 대들지 마라. 내 주제를 알아라. 이게 엘리후의 말이었습니다만 하나님은 그게 틀렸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 하나님이요, 38장, 39장, 40장 쭉 넘어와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시거든요. 근데 이 모든 말들 속에서 이제 욥이 드디어 하나님의 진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하는 결론적인 선언이 무엇입니까? 욥기 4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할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습니다. 자, 이제 내가 말하겠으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얼마나 대담한 표현입니까? 그렇죠? 이제 내가 묻겠습니다. 그러면서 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여러분, 그 엄청난 고난을 통해서 자신을 만나시고 어루만지신 그 하나님을 만난 욥의 결론입니다. 무엇이에요? 내가 이제 아버지를 봅니다, 이거예요. 종으로서 주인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뵙습니다. 이 고백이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설득하신 것에 결실을 맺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신 결과가 이제 욥으로 하여금 어떻게 변화시켰습니까? 전에는 귀로 듣기만 하는, 멀리서 그저 하나님을 알던 존재에서 이제는요, 직접 눈과 눈을 마주하며 대화해 주시는, 나와 사귀시며 교제하시며 나에게 당신을 한껏 보여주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기가 얘기하고 싶은 결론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 안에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요, 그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그 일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게 하늘과 땅 차이만큼이나 하나님의 생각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새 일을 이루실 때에, 우리에게 주실 때에 우리는 때로 당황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이 부담이 되거나 불편이 되기도 하며 때로는 그 변화 때문에 내가 한없이 괴로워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말한다고요? 주님, 대체 내가 누구한테 나에게 이런 일을 벌이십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대답하신다는 겁니까? 너가 누구냐고? 나에게 너의 존재에 대해서 묻니? 너는 나의 독생자까지도 내버릴 정도로 나의 사랑의 전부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시작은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말씀에서부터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대요. 그래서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고 섬기는 수준에 만족하실 수 없으시대요. 그래서 우리랑 더 가까이 지기를 원하시고 더 많은 것들을 알게 하시며 교제하게 하시려고 우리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말하고는 이 삶을 굳이 뒤집어 내셔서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고 계신 거예요. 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원치 않은 일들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하고 계신 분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안 돼서 어찌할 바를 모르며 내가 주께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으시는 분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시작됐음을 기억하시고요, 기꺼이 하나님과 뒹구시기로 결정하시고 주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재앙이 아닙니다. 엘리후와 그의 친구들이 욥더러 했던 말, 너는 하나님에게 징계를 받고 있어, 그러니 너는 가만히 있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과 새로운 관계로 이제 이끄시려고 여러분을 귀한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힘들고 외롭고 괴롭고 어려웠다 할지라도요, 끝내 주님은 여러분을 하나님과 교제하며 주님을 나의 아버지라 외치는 자리까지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뭐가 아니라고요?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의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어깨를 펴시고 허리띠 이제 불끈 쥐어 매시고 크게 심호흡하시고 확신의 발걸음으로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 모든 기도에 이제 반응하실 거고요, 대답해 주실 거고요, 하나님이 알려주실 겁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향해서 얼마나 새일을 기대하며 기다리는지 보여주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고백은요, 한 차원 달라질 거예요. 전에는 귀로 듣기만 했죠. 이제는 직접 눈으로 주를 배우며 여러분이 이제 주를 간증하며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의 걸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